안녕하세요. 만델라 효과에 대해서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Life is box of chocolate. 포레스트 검프 명대사죠. 예, 우리 팔, 구, 팔십, 구, 그 구십 년대 항상 그랬잖아요. 영어 선생님이 이거 그냥 지겹게 우리 칠판에서 알려줬죠. 구십 년대. Life is box of chocolate. 초콜릿 그 포레스트 검프 명대사라고 인생은 박스 초콜릿 같다. 근데 어, 지금 영화를 보시면 대사가 바뀌어졌습니다. Life was box chocolate. 그래서 이게 굉장히 초자연적인 현상이라고 어, 지금 믿고 있습니다. 더 신기한 거는 포레스트 검프가 특별 그 저녁 게스트로 어, 뭐 코미디 쇼에 나왔어요. 그래서 포레스트 검프 그 명대사를 한번 재현해보라고 했습니다. 포레스트 검프가 뭐라고 말했을까요? 예, 얘도 똑같이 Life is box of chocolate. Life is로 말합니다. 포레스트 검프가 자기의 제일 그 어? 아카데미 시상식까지 여러 가지 받은 그 이 명작 영화를 자기 대사를 까먹었을까요? 절대 아닙니다. 그쵸? 그래서 이게 초자연적인 현상이에요. <laughs> 더 그리고 포레스트 검프 브이에이치에스 뒷면 비디오 케이스를 보시면요. 포레스트 검프가 제대로 그대로 얘기했던 그 대사가 나옵니다. Life is box of chocolate. You never know what you're gonna get. 그쵸? 끈- 이것보다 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포레스트 검프 이, 이, 이 촬영장에서요. 여, 여러 번 그 감 이렇게 뭐 이렇게 촬영장 어, 테이프라고 그러나? Behind story 촬영장 behind story라 가지고 어, <clears throat> 일반 비디오 카메라로 그 현장을 촬영하는 거예요. 근데 그 카메라에서 현장을 촬영했어요. 그 셀 그 음? 근데 그 카메라에서는 포레스트 검프가 Life is box of chocolate이라고 말합니다. 근데 영화를 보면 Life was로 해요. 되게 신기하죠. 예. 유에프오보다 차라리 난 이게 더 신기한 것 같아. 그리고 어, 스타워즈 팬들도 미쳐버리는 거죠. 이 대사가 바뀌었, 바뀌었어. Luke, I'm your father. 우리 구십 년대에도 항상 우리 스타워즈 팬 아니어도 항상 이, 이 말 들어보지 않았어요? Luke, 내가 네 아버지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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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, 이 단어를 굉장히 많이 흔하게 듣지 않았나? 근데 지금 영화를 보시면 No, I'm your father. 아니야, 내가 네 아버지야. 이거 말이 돼요? 뭔가 좀 되게 어색하지 않아요? 아니야, 내가 네 아버지야. 한국어로 번역해도 이상하고 영어로 들어도 이상하고. 그래서 스타워즈 팬들이 미치는 거예요. 이, 이 대사가 어떻게 바뀌어졌냐. 그치? 루크, 내가 네 아버지야. 그 이게 훨씬 더 그치.
아, 제가 다른 영화도 여러분에게 말씀 할 수 있는데 바꿔진 걸 얘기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런 거 모르잖아요. 이거 문레이커 이런 거 외국 영화. 그래서 어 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어요. 왜냐면 이런 모르는 영화를 내가 여러분한테 백 번, 만 번 설명을 해도 여러분 이 영화를 모르니까 알리 알 수가 없으니까 그건 무용지물이지 내가. 그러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여러분이 알고 있는 흔한 거 스타워즈, 포레스트 검프 딱 두 가지 정도만 아, 알리겠습니다. 사, 실 영화가 바뀌어진 걸 얘기하자면 한 지금 영화가 한 한 삼십 가지 정도 바뀌어졌어요. 삼십 가지. 지금까지 어, 미국 애들이 찾은 게 영화가 한 삼십 가지가 바뀌어졌어. 대사, 대사가 바뀌어졌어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우리는 지금 가상 시뮬레이션에 살고 있다. 그래서 어, 시뮬레이션에서 약간 지금 컴퓨터에서 약간 뭔가 이상하다. 이상하 뭔가 얘가 컴퓨터가 뭔가 좀 이상하다. 막 그런 그 이야기도 있고 뭐 시뮬레이션 컴퓨터에서 뭐 업데이트가 뭐 잘못됐다. 뭐 여러분 윈도우즈 업데이트 뭐 잘못되면 컴퓨터가 약간 맛이 가잖아요. 뭐 키보드가 뭐 안 먹히든지 뭐 그런 뭐 그런 것처럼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아무튼 예, 믿거나 말거나.